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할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할 예수님의 주인 되신 로마서 14장 9절 아멘+ 아멘+ 아멘 후할. 제 권세에서 구원하심 드등서 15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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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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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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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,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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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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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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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과 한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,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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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볼로세서 2장 3절 아멘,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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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, 아멘, 아멘. 부 할, 사명, 요한복음, 20장, 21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, 사랑해요, 목사님. 사랑해요, 공동체. 사랑해요, 유치부. 사랑해요, 유인연부. 사랑해요, 중고등부. 하도 이렇게? 하도 이렇게 <laughs> 왜 이렇게? 조금. <laughs> <하도 말로 하면 웃음> <하도 이렇게? 웃음>